안녕하십니까. 66번째 두 번째 단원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니코마스 윤리학에 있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두 번째 얘기는 행복과 덕은 어떤 관계입니까? 하면서 덕을 탁월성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행복은 가장 좋은 것, 좋은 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우리는 행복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세요. 행복한 사람은 잘 살고 잘 행위한다. 이때의 잘이라는 게 뭘까요, 이게? 잘 살고 잘 행위한다는 얘기는 바람직하게 살고 바람직하게 살고 바람직하게 행위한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겐 탁월성이라는 게 이게 덕이 행복으로 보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실천적 지혜가, 즉 우리는 철학을 실천을 하는 것이 우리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떤 종류의 지혜가, 이때 어떤 종류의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지혜로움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지혜로움이 행복으로 보인다. 여기서 실천적 지혜나 어떤 종류의 지혜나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뭐냐면 깨달음의 결과로, 깨달음의 결과로 드러난 것, 결과로 드러난 것들, 이게 뭐예요? 지혜 이러잖아요. 이때의 지혜는 실천적 지혜가 되고 어떤 종류의 지혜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행복으로 보인다. <clears throat> 또 어떤 사람들에겐 이 모든 것이나 이것들 중 어떤 것에 즐거움이 동반된 것이 행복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모든 것이나 이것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뭐예요? 즐거움이 동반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외적인 풍요까지 여기에 추가한다라는 거, 외적인 풍요라는 것은 이게 알파로 보는 거는 경제적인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돈 문제가 되는 거고, 이거는 어떤 것 중에 즐거움, 그러니까 이것을 쾌락으로 우리가 이것을 의미를 해야 되는가라고 한번 생각해 볼 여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쾌락과 경제력까지 여기에 추가한다라고 이렇게 본 거죠. 이러한 것을 우리는 뭐예요? 속물근성 이렇게 얘기는 하고는 있어요. 그러나 이게 현대를 살아가는 인간들에게는 쾌락과 경제, 돈이 중요하긴 중요하죠.
자, 이제 봅시다. 우리의 논의는 행복을 탁월성 또는 어떤 탁월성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과 부합한다. 이거는 행복을 탁월성, 덕 혹은 어떤 덕성, 덕이라는 것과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과 부합한다. 물론 최상의 좋음을, 최상의 좋음이라는 건 행복이죠. 행복을 탁월성의 소유에서 성립하는 것을 파악하는지, 네, 탁월성의 소유라는 건 덕스러운 사람으로서 덕스러운 사람에게 성립하는 것으로 파악하는지, 아니면 탁월성의 사용에서, 그러니까 탁월성이라는 거는 덕이었지요. 덕의 활동에서, 그러니까 활동에서는 덕의 활동이라는 건 바람직한 관계잖아요. 바람직한 관계에서 성립하는 것으로 파악하는지에 따라 아마도 적지 않은 차이를 가져올 것이다. 왜냐하면 품성 상태는 이라니까 이거는 사람의 성품은 현존하면서도 아무런 좋음을 성취해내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얘기는 결국은 뭐죠? 그래서 현존하면서도 살아있으면서 아무런 좋음을 성취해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무런 좋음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게 행복, 어떠한 행복이라도 성취해내지 않을 수 있지만, 잠자고 있는 사람이 나 아무도 아무 활동도 하지 않는 사람처럼 활동은 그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요 내용, 그 가운데 내용을 다시 한번 봐봅시다. 이 내용을 보면 보세요. 여기에서 보면 탁월성의 사용에서, 그러니까 탁월성의 사용에서는 덕의 활동으로, 덕의 활동이라는 거는 바람직한 관계의 활동이죠. 성립하는 것을 파악하는지에 따라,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관계로 파악하느냐, 아마도 적지 않은 차이를 가져올 것이다. 이거는 품성 상태의 인격으로 보느냐, 아니면은 관계 설정으로 보느냐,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품성 상태는 현존하면서도 아무런 좋음을 성취해내지 않을 수 있지만, 그렇죠. 잠자고 있는 사람이나 아무 활동도 하지 않는 사람처럼 이렇게 봐질 수도 있지 않느냐 이거죠. 그러나 활동은 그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의 활동은 뭐예요? 관계죠, 관계. 관계는 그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덕에 따르는 활동은 반드시 행위하며, 이 얘기는 뭐예요? 덕은 반드시 관계적으로 작용이 되며 그것도 잘 행위하는 것이다.
이때는 잘 행위한다는 건 바람직한 관계를 맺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올림피아 경기에서 승리의 월계관을 쓰는 사람은 가장 멋있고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경기에서 직접 참가한 사람들인 것처럼 올바르게 행위하는 사람이 삶에서 고귀하고 좋은 것들을 실제로 성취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바람직한 관계를 실천하는 자가 실제로 행복을 성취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또한 이렇게 행위하는 사람들의 삶 역시 그 자체로 즐거운 것이고 즐거워한다는 것은 영원적인 일이며 자신이 그것에 애호가라고 하는 것은 각자에게 즐겁기 때문이다. 이때 영혼이라는 건 다이몬이죠. 이 다이몬적인 일이며 자신이 다이몬의 애호가라고 하는 것은 각자에게 즐겁기 때문이다 라고, 이 얘기는 결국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양심이라는 거예요. 각자에게 즐겁기 때문이라는 것은 이 양심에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았다, 이렇게 삶을 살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은 말 애호가에게 즐거운 것이며 볼만한 구경거리는 구경거리를 좋아하는 사람에게 즐거운 것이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정의로운 일이 즐거운 것이며 탁월성을 사랑하는 탁월성에 따른 것들이 즐거운 것이다. 탁월성에 따르는 행위들은 그 자체로 즐거울 것이다. 지금 보세요. 덕의 활동은 뭐예요? 즐거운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왜요? 우리한테 좋은 것을 주기 때문에. 이 좋은 것이라는 건 행복을 준다는 얘기죠. 그뿐만 아니라 그 행위들은, 이게 덕의 활동들은 좋기도 하고 고귀하기도 하며 각자의 경우마다 최고로 그러할 것이다 라고, 이 얘기는 각자의 경우에 최고의 행복을 느낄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러므로 행복은 가장 좋고 가장 고귀하고 가장 즐거운 것이며 최선의 활동에 속하는 것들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활동들을 혹은 이 활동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하나의 활동을 우리는 행복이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가장 뛰어난 활동 중 하나가 행복인데 결국 행복은 탁월성에 따르는 영혼의 활동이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이라는 건 뭐예요? 영혼의 활동 중에 최고의 것이다. 근데 어떤 영혼이에요? 덕에 따르는 영혼의 활동이다라는 얘기는 덕에 따른다는 얘기니까 바람직한 관계를 맺는 자들과의 관계에 따르는 영혼의 활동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제 더 알아보기에 덕과 행복을 봅시다. 덕은 탁월성이라고 그랬어요. 덕은 탁월성인데 이때 덕은 활동을 통해 인식적으로 확인되고 규정된다. 그렇죠. 덕이라는 건 관계이기 때문에 그 관계가 제대로 드러난다. 예를 들면 어떤 청소년이 절제라는 덕을 갖게 되는 것은 그가 절제라는 덕의 능력을 타고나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어떤 덕스러운 사람이 절제 있는 행동을 모방하고 또 이를 반복해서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경험을 통해서 내가 덕스러운 사람으로 성장을 하게 된다. 시각이나 청각과 같은 자연적 능력의 경우 능력 획득이 시간적으로 먼저이고 능력 발휘 및 활동이 나중이지만 덕이나 기회 같은 비자연적 능력의 경우는 활동이 먼저이고 능력 획득이 나중이다 라고 지금 볼 수 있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것이 소유물이나 소유 가능한 것으로 남아있는 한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좋은 것이라고 말하기가 어렵다고 보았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 소유물이나 소유 가능한 것으로 남아있는 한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좋은 것이라고 말하기 어렵다고 보았다. 그래서 진정한 의미에서 좋은 것은 소유물이 아니라 활동에 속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게 뭐죠? 관계에 속하기 때문이다. 관계에 속하기 때문이다. 예. 그래서 활동은 내가 소유한 것이 아니라 발휘하는 것이니 좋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니 소유물은 오랜 시간 남아있지만 활동은 발휘되고 사라지면 또 다른 활동에게 자리를 내어준다. 따라서 좋은 삶은 소유하는 삶이 아니라 무언가를 발휘하는 혹은 활동하는 삶이므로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활동에 달려있다. 아, 행복은 소유가 아니라 활동에 달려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 행복하기 위해서는 뭐가 바람직한 관계 설정이 우선이구만. 이게 우선입니다. 라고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예, 그 다음 보면 <clears throat> 덕은 어떻게 얻어지는가 그랬어요. 덕은 어떻게 얻어지는가? 덕, 탁월성은 어떻게 얻어지는가? 어떻게, how. 행복은 완전한 탁월성에 덕에 따르는 영혼의 어떤 활동이기 때문에 탁월성을 검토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추구해왔던 좋음이, 이 행복이 인간적인 좋음이었으며 행복도 인간적인 행복이었으니 이 탁월성도 인간적인 탁월성이라는 것 또한 분명하다. 우리가 인간적인 탁월성을 말할 때는 육체의 탁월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인간적인 탁월성을 말하는 건 영혼의 탁월성을 말하는 건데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행복 또한 영혼의 활동이라고 말한다. 이것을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 또는 영혼의 활동으로 얘기한다. 우리는 탁월성 중 한 부분을 지적 탁월성으로 다른 것을 성격적 탁월성 이렇게 본다는 얘기예요. 탁월성은 지적 탁월성과 성격적 탁월성. 그래서 지혜, 이해력, 실천력 지혜는 지적 탁월성으로, 자유인다움이나 절제, 성격적 탁월성으로 부르는 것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의 품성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는 그가 지혜롭다거나 이해하는 것도 역시 영혼의 상태에 근거한 것이다. 영혼의 상태들 중에 칭찬받을 만한 것을 우리는 탁월성이라고 부릅니다. 라고 탁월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지적 탁월성은 그랬어요. 지적 탁월성은 그 기원과 성장을 주로 가르침에 두고 있다. 그런 까닭에 그것은 경험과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반면 성격적 탁월성은 습관의 결과. 지금 보세요. 이게 뭐죠? 용기는 습관의 결과이다. 습관의 결과이다. 이게 누가 그랬어요? 이게? <clears throat> 코스트코. 그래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성격을 이루는 에토스도 습관의 결과로 생겨나고 성격적 탁월성은 본성적으로 생겨나는 것도 아니요 본성에 반하여 생겨나는 것도 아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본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며 습관을 통해 완성한다. 또한 우리에게 본성적으로 생기는 모든 것들의 경우, 그래서 모든 것들의 경우 우리는 먼저 그것들의 능력을 얻고 나중에 그 활동을 발휘하죠. 이것은 감각들의 경우를 보면 분명해요. 우리는 자주 봄으로써 시각을 획득하거나 자주 들음으로써 청각을 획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감각 능력을 갖추고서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따라서 사용함으로써 가지기 시작한 것은 아니고, 그러나 우리가 탁월성을 획득하게 되는 것은 여러 기회들의 경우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먼저 발휘함으로써 얻게 되는 것이다. 어떤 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배우는 사람은 그것을 만들어 봄으로써 배우는 것이다. 가령 건축가는 집을 지어 봄으로써 건축가가 되며 기타라 연주자는 기타라를 연주함으로써 기타라 연주자가 되는 것처럼 말이다. 그러므로 정의로운 일을 행함으로써 정의로운 사람이 되고, 절제 있는 일을 행함으로써 절제 있는 사람이 되고, 그 다음에 용감한 일들을 행함으로써 용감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욕망에 관련된 것이다. <clears throat> 분노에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도 사정은 유사하다. 어떤 사람들은 절제 있는 사람들이나 온화한 사람이 되지만 다른 어떤 사람들은 무절제한 사람이나 성마른 사람이 된다. 전자의 사람들은 자신들이 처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반면에 후자의 사람들은 저렇게 행동함으로써 이러한 저러한 사람들이 되는 것이다. 한마디로 품성 상태들은 유사 활동으로부터 생긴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우리의 활동들이 어떤 성질의 것이 되도록 해야 한다. 이 활동들의 차이에 따라 품성 상태들의 차이가 귀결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어린 시절부터 쭉 이렇게 습관을 길들였는지 혹은 저렇게 습관을 들였는지는 결코 사소한 차이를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대단히 큰 차이자 모든 차이를 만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덕은 품성 상태인가 그랬어요. 덕이라는 거는 영혼 속에서 생겨나는 것이 세 가지라고 그랬어요. 감정, 능력, 품성. 자, 영혼 속에서 생겨나는 것이 세 가지인데 그것이 감정, 능력, 품성 상태입니다. 그래서 탁월성은 이 셋 중 하나일 것입니다. 감정, 능력, 품성. 내가 말하는 감정이란 욕망, 분노, 두려움, 대담함, 시기, 기쁨, 친애 등등의 즐거움이나 고통이 동반된 것들이다. 또한 능력이란 그것에 따라 우리가 이러한 감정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고 말하는 것들로 가령 화를 낼 수 있거나 슬퍼할 수 있거나 연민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것들이다. 그래서 품성 상태란 그거에 따라 우리가 감정들에 대해 제대로 혹은 나쁘게 태도를 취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탁월성이나 악덕은 모두 감정이 아니다. 우리가 믿음직하고 착실한 사람이라거나 나쁜 사람이라는 말을 들게 되는 것은 우리의 감정에 따른 것이 아니라 탁월성과 악덕에 따라서 그런 말을 듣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탁월성과 악덕에 따라 듣는다는 얘기죠. 또한 우리가 칭찬을 받거나 비난을 받는 것도 감정에 따른 것이 아니라 탁월성과 악덕에 뒤따른 것이고, 가령 어떤 사람이 두려워했다거나 화를 냈다고 칭찬하거나 비난하는 것은 아니다. 다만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화를 냈기 때문에 비난하는 것이다. 이때 보면 어떤 특정한 방식이죠. 그러니까 모두 받아들일 수 있는 보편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합리적으로 선택하는 일이 없이 화를 내거나 두려워하는 반면 탁월성은 어떤 종류의 합리적 선택이다.
우리가 감정에 따라 움직여진다고 해야 이야기하는 반면 탁월성이나 악덕에 따라 움직여진다고는 이야기하지 않으며 어떤 특정한 스텝의 <clears throat> 상태에 있다고 이야기를 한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탁월성은 능력도 아니다. 또한 단점으로 감정을 겪을 수 있는 환경이 있다고 해서, 지금 보세요. 있다고 해서 우리가 좋은 사람이나 나쁜 사람으로 이야기되지도 않고 칭찬이나 비난을 받지도 않는다. 따라서 탁월성이 감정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므로 탁월성은 품성 상태라는 것만이 남게 된다. 그래서 모든 탁월성은 그것이 무엇이건 간에 그것을 좋아하는 상태에 있게 하고 그것의 기능을 잘 수행하도록 하죠. 예를 들어 눈의 탁월성은 눈과 눈의 기능을 좋은 것으로 만들고, 마찬가지로 말의 탁월성은 말을 신실하고 좋게 만들었는데 달리는 것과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것, 그 다음에 적과 맞서는 것에도 좋은 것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인간의 탁월성 역시 그것에 의해 좋은 인간이 되며 그것에 의해 자신의 기능을 잘 수행할 수 있게 만드는 품성 상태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덕은 어떤 종류의 품성인가 그랬어요. 덕은 관계인데 이게 바람직한 관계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바람직한 관계의 품성이 어떤 성질인지를 고찰해 볼 필요가 있다. 연속적이고 나눌 수 있는 모든 것은 더 많은 양을 혹은 더 적은 양을 혹은 동등한 양을 취할 수도 있다. 그리고 이때의 더 많고 적음이나 동등함은 대상 자체에 따라 혹은 우리와의 관계에 따라 논란이 될 수도 있다. 이때 동등함은 지나치게 모자람과 어떤 중간이다. 이때 동등함은 지나침과 모자람의 어떤 중간인데, 대상에서 중간은 각각의 끝에서 같은 거리만 떨어진 것을 말하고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이며 통일이죠. 반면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중간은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모자라지도 않은 것을 말하는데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이지도 않고 동일하지도 않다. 가령 10은 많고 2는 적다고 한다면 대상에 따른 중간으로 6으로 규정을 한다. 이것은 산술적 비례를 따르는 중간이다. 그러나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중간은 이렇게 취해서는 안 되고, 만일 어떤 선수에게 10문화의 음식물이 먹기에 많고 2문화는 적다고 해서 훈련 담당자가 6문화를 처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양 또한 그것을 성취할 사람에게 어쩌면 많거나 적을 수 있기 때문이다. 달리기나 레슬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그래서 모든 전문가들은 이런 방식으로 지나침과 모자람을 피하며 중간을 추구하고 이것을 선택하는데 이때의 중간은 대상에서의 중간이 아니라 우리와의 관계에서의 중간이다. 따라서 만일 모든 전문적 앎이 이런 방식으로, 즉 중간을 바라보면서 또 이를 이것으로 이끌어가면서 자신의 기능을 잘 완수해내는 것이라면, 또 자연처럼 탁월성도 모든 기술보다 더 정확하고 더 좋은 것이라면 탁월성은 중간을 겨냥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근사치를 얘기를 하는데, 내가 말하는 탁월성은 성격적 탁월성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감정들과 행위들에 관한 관련이며 <clears throat> 이것들 안에서 지나침과 모자람 그리고 중간이 있기 때문이다. 예를 들면 두려워하는 일이나 대담해지는 일, 그 다음에 욕망하는 일이나 화를 내는 일, 또 연민을 갖는 일과 일반적으로 즐거워하거나 고통스러워하는 일은 너무 많이 할 수도 있고 너무 적게 할 수도 있다. 양자 모두에 있어서 잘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므로 마땅히 그래야 할 때, 그래야 할 일에 대해, 그래야 할 사람들에 대해, 그래야 할 목적을 위해서 또 그래야 할 방식으로 감정을 갖는 것은 중간이자 최선이며 바로 그런 것이 탁월성에 속하는 것이다. 이와 마찬가지로 행위에 관련해서도 지나침과 모자람 그리고 중간이 있어요. 그런데 탁월성은 감정과 행위에 관련하고 이것들 안에서 지나침과 모자람의 잘못을 범하는 반면 중간적인 것은 칭찬을 받고 또한 성공을 하죠. 그러므로 탁월성은 중간적인 것을 겨냥하는 한 일종의 중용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지나침과 모자람은 악덕에 속하며 중용은 탁월성에 속하는 것이다. 결국 탁월성은 합리적 선택과 결부된 품성 상태로, 이거 보세요. 탁월성은 합리적 선택과 결부된 품성 상태로 우리와의 관계에서 성립하는 중용에 의존한다. 이 중용은 이성에 의해 실천적 지혜를 가진 사람이 규정할 그런 방식으로 규정됐죠. 그래서 중용은 두 악덕, 즉 지나침에 따른 악덕과 모자람에 따른 사이의 중용이다. 악덕 사이의 중용이다. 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중용을 한번 봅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는 것이 선택의 중용이라고 규정한다.
중용의 선택은 적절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고 또한 그것은 행위 주체에 유익하죠. 그렇다면 이처럼 중용을 선택하는 것이 모든 경우에 항상 가능할까? 예를 들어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집에 들어가 적절한 양의 물건을 도둑질하는 것을 중용이라 할 수 있는가? 이런 경우에는 중용은 아니고 중용은 가능하지 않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도둑질이나 살인이나 간통과 같이 나쁜 행동을 일컫는 행동은 본래 나쁜 것이며 그것들에 대한 중용이란 가능하지 않다고 말한다. 더 나아가 만약 그런 경우에도 중용이 가능하다고 인정하게 되면 적절하게 넘치는 경우도 인정해야 한다. 그래서 적절하게 부족한 경우도 인정을 해야 한다고 지금 보고 있어요. 중용이 가능하다고 인정하게 되면 이게 적절한 경우도 인정을 해야 된다. 한편 중용을 선택한다는 것이 어려운 것임을 인정해야 하고 모든 것에서 중간을 찾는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 즉 여기에서 중간을 찾는다는 건 균형이에요. 균형. 예를 들어 원의 중간을 찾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가능한 것이 아니라 아는 사람에게만 가능하듯이 누구든 화를 낼 수 있고 또한 돈을 주거나 소비할 수도 있다. 그러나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정도로 적절한, 이게 적절함이라는 건 마땅함이에요. 마땅함. 이게 마땅함. 그래서 마땅한 목적을 가지고 적절한 방법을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은 모두에게 가능한 것도 아니고 또한 쉬운 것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용의 선택을 잘하는 것은 이게 뭐예요? 적절한 또는 마땅한 선택을 하는 것은 드물고도 칭찬받을 만한 일이며 또한 고귀한 것이다. 결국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중용은 산술적 중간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상대적인 중용이니까 이게 균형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엇보다 중용의 선택은 이성적 능력이 있어야 하는 성품이기에 그것은 이성적 능력이 부족하거나 결여되어 있는 아이들이나 동물들은 가질 수 없는 성품이다. 자, 중용이라는 것은 어린아이나 아니면 동물들에게는 가질 수 없는 그런 성품을 우리는 중용 이렇게 부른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 아리스토텔레스의 66번째 이야기를 두 번에 걸쳐서 지금 했습니다. 후반부는 계속해서 제가 별도 설명을 안 하고 내용 자체로만 이해돼도 충분하기 때문에 제가 이것으로 설명을 하고 다음번에 67번째 아리스토텔레스 윤리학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